안녕하세요. 부산시 상가건물 매매 전문 윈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남구 대연동에 위치한 상가 건물입니다. 물건 위치 2호선 못골역과 대연역 사이에 있습니다. 인근에 못골시장이 있습니다. 주소 부산시 남구 대연동 1298-15번지 매매가 25억 원, 대지면적 약 46평, 건물 규모 지상 7층, 지하 1층, 지역 일반상업지역, 사용승인일 1993년 9월, 승강기 있음. 각 층별 면적 1층 약 23평, 2층에서 7층 약 38평. 물건 분석 1. 재래시장이 인근으로 상시 유동인구가 많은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2. 추후 인근 세필지에 대한 개발이 가능한 곳으로 지가 상승에 유리합니다. 있어서 고층 임대에 유리합니다. 정류장 및 대연역과 매우 가까워 교통이 편리합니다. 5. 인기 지역인 대연동, 남천동, 광안동의 대로변 일반 상업지역의 시세에 비해 저렴합니다. 6. 편리한 교통의 장점을 이용하여 두 개 층을 사옥으로 사용하며 나머지 층을 임대하는 활용 방법도 가능합니다. 7. 건물 외벽의 리모델링으로 건물의 인지도 및 광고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저희 윈 부동산은 건축 지식을 기반으로 차별화된 물건 분석과 상담을 해드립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010-3908-7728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